돈거래 하지 마시고 올해 밝은 옷을 좀 입으세요.
네네. 밝은 옷.
어, 흰 옷이나 아, 좀 밝은 옷을 입어야 이분들한테 재수가 들어와요.
네. 그쵸.
이분들이 반면 올해는 한갑수잖아.
그쵸.
어, 이 한갑수에 이분들이 운이 들었다?
반갑시죠. 아, 운이 들었어요?
어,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월달 지금부터 운이 열렸다고 봐야 돼.
오.
어, 근데 이분들을 보려고 하는데 자꾸 올해는 사업이나 뭐 하면 확장을 해라.
네네.
어, 확장을 해서 뭐 계획이 있거나 사업운으로 뭐 할 거다 그러면 빨리 서둘러서 해라.
음. 네네. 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이번에는 어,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네네. 네네. 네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눈물 흘렸던 일, 속상했던 일 너무나도 많아요. 또 선생님은 신점으로 보시기 때문에 이분들이 좀 억울했던 일이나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분들은 어, 을사년 뱀띠 특히 동서남부 다 막혔다고 봐야지.
네. 아이고야.
어, 이분들이 다 막혔었어.
네네.
그동안에. 그러니까 일로 가도 편치 않고 절로 가도 편치 않고 마음이 진짜 얼루 둘 데가 없었다고 봐야 되는 형국이고, 이분들이 외로움도 많았고 되게 고독도 하고 되게 금전문 이런 게 다 손재수가 많았다고 봐야 돼.
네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되게 깡이었어.
음.
깡. 어, 너무 힘들고 되게 외롭고 되게 안 좋았는데 올해는 이분들이 반면 올해는 한갑수잖아.
강이었어요. 네네. 그쵸.
어, 이 한갑수에 이분들이 운이 들었다?
반갑시죠. 아, 운이 들었어요?
어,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월달 지금부터 운이 열렸다고 봐야 돼.
오.
어, 근데 이분들을 보려고 하는데 자꾸 올해는 사업이나 뭐 하면 확장을 해라.
아. 네네.
어, 확장을 해서 뭐 계획이 있거나 사업운으로 뭐 할 거다 그러면 빨리 서둘러서 해라.
음. 네네.
어, 운기가 왔을 때 잡아야 되잖아.
아, 서둘러서 해라.
근데 이분들은 망설이다가 또 놓치는 경우가 많았다고 봐야 돼.
그쵸, 그쵸.
진짜 뱀이 까리 틀듯이 꼬여 있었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
아. 네네. 꽈리 트듯이.
근데 올해는 실타래가 하나씩 하나씩 풀리면서 이분들한테 운이 들어오는 운이 들어왔어.
네.
어, 그래서 확장이나 이전이나 변동이나 이런 일이 있으면 빨리 움직여.
아. 네.
마음에서만 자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지 말고. 그리고 지금 사월부터 운이 열렸으니까 다음 달 다음 달 해도 상관은 없어.
음. 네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을 때는 빨리 움직여.
그쵸, 그쵸.
그러면 그분들한테 운이 차고 들어왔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 하려고 그러면 하세요.
아.
그 대신 명심할 게 한 가지 딱 있어.
네네. 명심할게요.
돈 빌려주면 안 돼.
돈 빌려, 아, 금전거래.
어, 이분들이 확장도 하고 뭣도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이 사람한테 뭘 하면 내 운기를 그 사람한테 주는 거야.
네네. 네. 아, 온기를.
어, 그러니까 왜 운이 들어왔는데 안 들어왔어요?
음.
이런 거는 내 운을 그 사람한테 돈을 빌려줬거나 했기 때문에 그 사람, 내 운기를 그 사람한테 줬기 때문에 내 운이 망쳐버려.
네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을사생들은 특히 올해 돈거래 하지 마세요.
네네.
어, 돈거래 하지 마시고 올해 밝은 옷을 좀 입으세요.
음. 네네. 밝은 옷.
어, 흰 옷이나 아, 좀 밝은 옷을 입어야 이분들한테 재수가 들어와요.
네. 그쵸.
그러니까 올해는 재수를 받고 이러려면 좀 밝은 옷을 입어라.
아.
어, 그만큼 운이 차고 들어온다 그래요.
밝은 옷을 입어라.
음.
어, 운이 차고 들어오면 혹시 어떤 운들이 들어오나요, 선생님?
이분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학자, 매매, 어, 그 다음에 올해 문서 잡는 운, 이런 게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뭘 잡는 운이에요.
자, 음, 네네. 뭔가를 잡는다.
어, 그리고 예를 들어 내가 저분한테 뭐를 돈을 예를 들어 돈을 빌리러 가야 돼.
아, 네. 네.
그럴 땐 밝은색 옷을 입으란 말이에요.
밝은색 옷으로.
예, 그러면 그게 될 듯 될 듯 했던 게 안 되던 게 그게 딱 해결이 된다니까?
네네.
어, 그러니까 뜸들이고 있던 게, 어, 잘 되기 위해서는 내가 밝은색 옷을 입고 가세요.
아, 네네.
그러면 그게 좋은 운기로 바뀌어버려요. 여기.
아, 운기가 아예 확 도는군요, 이게.
다 돌아버려요. 어, 그러니까 뱀이 깔을 틀고 있다가 이게 하나하나 풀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될 듯 될 듯 했다 뜸들였다가 안 됐던 게 그게 풀리는 형국이니까 얼마나 좋겠어.
아, 네네. 너무나도 좋죠.
어, 근데 내가 돈 들여서 구타라는 것도 아니잖아.
그쵸, 그쵸.
밝은색 옷만 입으면 좋은 일이 이루어진다니까.
네. 그쵸, 그건 돈 안 들죠.
<laughs> 옷을 사 입어. 옷 없으면 밝은색. <laughs> 어.
그러면 어, 이분들이 아까 선생님이 어, 돈만 빌려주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괜찮나요?
네. 그것만 조심하면 괜찮아요. 돈 빌려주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올해 그걸로 꽉 채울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돈 빌려주는 순간 그게 다 또 쓰러져 나가요.
그쵸, 그쵸.
그래서 올해는 돈 거래 이건 절대 하면 안 돼.
음,
자식도 안 돼.
자식도 안 돼요?
자식들한테도 주지 마. 어, 자식들 저걸 뭐 사야지 그러면 내 명의로 사.
아,
어, 내가 운이 좋기 때문에.
아, 본인 명의로? 네네.
어, 그리고 자식들한테 이렇게 해서 물려주거나 내 자식들한테 돈을 줘도 내가 운이 나가버려.
운이 나가버리고.
내가 있어야 자식이 있는 거 아니겠어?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올해는 나를 위해서 밝은 옷도 입고 올해는 누구 돈 거래를 안 하는 게 나한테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면 돼.
맞아요. 네.
음,
어, 알겠습니다.
음,
어, 그러면 아무래도 뱀띠분들이 지금 뱀의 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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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기들이 주인공이라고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럴 때면 저를 찾아와야지.
<laughs> 그쵸.
본인들은 얼마든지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왜 답답하게 그러고 있어. 아우, 속 터져 죽겠네, 내가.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운기를 확인하려면 아무래도 어, 직접 찾아오시거나, 네.
음. 그렇지. 안 그러면 전화 상담하세요.
그쵸.
어.
전화상담, 멀리 계신 분들은 전화상담을 하면 되니까.
아, 그렇지. 저 서울에서 전화 상담 많이 해.
아, 맞습니다.
응, 응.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 운세를 봐드렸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